위드와이는 위드유스의 약자로 청소년과 춤으로 함께하고 소통하고자 하는 소모임입니다. 매주 월요일, 수요일 오후 6시부터 9시까지 진리관 B102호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간단한 레크댄스도 배울 수 있고 위드와이의 자체 행사인 번개 콘서트와 나는 위드와이다에서 공연도 할 수 있습니다. 춤을 좋아하시고 배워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위드와이를 추천해드립니다.
청누루는 청소년과 함께 오래오래 한다는 의미를 가진 모둠북 소모임입니다. 매주 월요일, 수요일 오후 6시부터 9시까지 진리관에서 진행되며 목요일은 자유연습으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모둠북을 활용한 가락을 배우거나 직접 가락을 만들어 볼 수도 있습니다. 특별한 경험을 해보고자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토크는 예비 청소년 지도자로서 청소년 국제교류에 대한 이해와 역량 개발이 목적인 소모임입니다. 따라서 자체 프로그램 제작 및 청소년 수련관 연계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으며 국제교류 활동이나 공모전에도 참여합니다. 국제교류에 관심이 있거나 청소년을 만나고자 하는 의지만 있으셔도 되니 매주 화요일 6시 진리관에서 진행하는 토크 소모임을 추천드립니다.
시선은 사진과 영상을 주제로 청소년과 소통하는 소모임으로 직접 촬영을 해보거나 영상 제작을 해보는 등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카메라를 다루는 법이나 영상 기획, 편집 등을 다양하게 배울 수 있으니 사진과 영상 촬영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매주 화요일 6시 진리관에서 진행되는 시선을 추천드립니다.
놀다는 Roll the Dice의 줄임말이자 보드게임을 통해 재밌게 놀자라는 의미로 놀이학습을 배우는 소모임입니다. 1일 동안 보드게임 프로그램도 기획할 수 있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매주 수요일 오후 6시 진리관 403호에서 진행되는 놀다를 추천드립니다.
OA는 아웃도어 액티비티의 약자로 야외활동 소모임입니다. 인라인이나 스케이트보드, 텐트, 트리클라이밍, 오리엔티어링과 뉴스포츠 등 야외 활동에서 할 수 있는 다양한 체험을 해볼 수 있습니다. OA를 통해 야외 활동 프로그램 진행 경험도 쌓을 수 있으니 매우 활동적인 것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매주 화요일 오후 6시에 진리관 또는 운동장에서 진행되는 OA를 추천드립니다.
재능개발 소모임 리온은 청소년 프로그램 기획 능력 향상을 목적으로 하는 소모임입니다. 매주 화요일 오후 6시 진리관 401호에서 진행되고 있으며 프로그램 기획 외에도 리온 멘토 멘티 활동이나 기관 연계 봉사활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청소년 프로그램이 무엇인지 알고 싶은 분들에게 리온 이 소모임을 추천드립니다.
비트원은 힙합 소모임으로 힙합 음악을 통해 다양한 청소년들을 만나고자 하는 소모임입니다.
학과 학부 행사나 비트원 정기 공연 등으로 많은 무대에 참여하실 수 있으니 음악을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매주 월요일, 목요일 오후 6시 진리관에서 진행되는 비트원을 추천드립니다.
YB는 유스밴드의 약자로 보컬, 기타, 베이스, 드럼, 건반 등 다양한 악기를 통해 청소년과 함께하는 소모임입니다. YB도 교내 공연은 물론 자체적인 공연을 통해 많은 무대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악기를 다룰 줄 모르셔도 소모임원들과 함께 배울 수 있으니 밴드 음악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매주 화요일 오후 6시 진리관 B102호에서 진행되는 YB를 추천드립니다.
네, 청소년 학과의 소모임을 소개해 봤는데요. 소모임이 정말 많으니 잘 고민하셔서 활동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각 소모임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은 에브리타임에 게시된 홍보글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모두 즐거운 청과 라이프 즐기세요.